안녕하세요. 피키 트래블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곳은 이 Page8이라는 호텔이에요. 가성비라고 말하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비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가성비라고는 할 수 없고 정말 좀 비싼 가격이지만 그래도 꼭 해보면 좋을 것. 왜냐면 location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정말 중심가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정말 절약하면서 더 많은 곳을 보고 싶다, 저녁에도 조금 더 이렇게 밖에 그런 여유로움과 이런 것도 즐기고 싶다, 그러면 꼭 추천하는 곳입니다. 제가 왜 추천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보시죠. 비싼 만큼 값어치라는 우리 호텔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예약한 호텔은 바로 여기 Page8입니다. 여기 location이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꼭 와볼 만한 곳인데 Page8입니다. Page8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이게 조식이 포함되지 않았는데 꽤 비싸거든요. 1층에는 이렇게 커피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체크인 할 수 있고 여기 잠깐 기다리는 곳이 있어요. 굉장히 아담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phone number를 적으면 3시에 체크인인데 좀 일찍 하면 연락을 해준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우. 뭐야? 아파트야? 짜잔.
짜잔. 꺄. 와, 깔끔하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제가 502호예요. 그래서 밖에는 와, 근데 밖에 view 엄청 멋있는 거 알아요? 지금 5층인데 이쪽에서는 이런 view가 나오고 옮겨오면 우와, 또 이런 멋있는 view가 나오고 있어요. 저쪽에도 또 다른 view가 보이는데 어쨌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창문이 열려요. 이렇게 둘 다 이렇게 열리고 여기는 조그만 bed가 있어요. 그래서 공기청정기 이렇게. 그 다음에 저쪽에서는 잠깐 쉴 수 있는. 근데 여기가 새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정말 좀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는 좋은 게 여기에 이렇게 저희 짐들을 올려놓을 수 있게 이런 공간이 살짝 홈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약간 티를 마실 수 있게 여기도 되게 운치 있어요. 이쪽도 이렇게 열려요. 짠! 저는 이렇게 오픈된 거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면 와, 이거는 다 내가 먹을 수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딱 다르네요. 이야, 그 다음에 요것도 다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커피나 뭐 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있는지, 와, 물이랑 그 다음에 뭐 진짜 많네요. 밀크인데 되게 작은 밀크도 있고, 진짜 뭔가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많네요. 이게 passion fruit로 되어 있는 그리고 콜라, 와, 다 무료예요.
이거 다 무료였어요? 어, 무료라 그랬어. 아까 설명해 줄 때? 짱이다.
되게 좋네요.
이거 그럼 와인도 무료예요?
여기 있는 거 다 무료라고 했어요.
이거.
와인도 있어요?
어, 와인도 있어요. 이것도 무료예요?
응. 다 거기 있는 거 무료라고 했거든?
오, 런던에서 이렇게 많이 주기가 드문데.
그 다음에
와, 엄청 좋다.
우와, 비싼 곳이라서 금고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슬리퍼가 어디도 아직까지는 <laughs> 제가 묵었던 곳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총 3개를 뒀네요. 왜냐면 저희가 3명이기 때문에 아이 것까지 해가지고. 와, 그리고 여기는 짜자잔, <gasps> 뭐야, 너무 멋있잖아. 이렇게 보면 쓰레기통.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어우, 이런 것도 한번 좀 봐야겠네요. 아, 이거 좋다. 키트 같은 게 진짜 많네요. 면봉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치약, 그 다음에 머리 빗도 있고, 그 다음에 toothbrush, 그 다음에 칫솔 치약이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솝. 이게 샤워 캡도 있네요. 샤워 캡 머리에 쓰는 것도 있고. 이게 shaving, 여기 shaving kit도 있으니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머리에 빗는 것도 있고. 와, 뭐가 많네요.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 세심하게. 그 다음에 여기는 body wash, 바디 로션까지. 좋습니다. 여기 다 있네요.
컨디셔너도 있고, 환풍도 잘 되고요. 저 이런 느낌 너무 좋네요. 여러분 강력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살짝이 아니라 엄청 생각보다, 비용은 좀 비싼데 저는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룸 넘버 0, 아니 요거를 0을 누르면 24시간 연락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0 버튼 누르면 되겠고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동이야. 커튼 좋다.
그리고 또 다른 커튼이 또 위에 있어요. 여기.
어디에?
위에 또 있어요.
둘 다 너무 맛있어요. 크루아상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사실 Page8을 선택한 이유가 진짜 로케이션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으면 모든 것을 다 함께 할 수 있거든요. 비용은 비싼 대신 그래도 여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북을 했는데 이미 다른 룸들이 다 솔드 아웃이 됐어요. 그만큼 이제 조금 유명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로케이션 쪽으로 조금 비싸도 관광지를 빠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 체크인 하는데 바로 옆에 커피숍이 하나 있었잖아요. 거기에 한국 분들이 일을 몇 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어가 정말 안 된다 하면 여쭤봐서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아무래도 중심지에 있기 때문에 조금 작지만 그래도 저희가 선택한 건 로케이션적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그 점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진짜 예술입니다. 있는 커피숍이 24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시고 싶다 그러면 그냥 내려가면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피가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그런 브레드 종류가 있어요. 아보카도 올려져 있는 토마토도 있고 저희가 먹었던 거, 또는 크라상에 치즈 햄 들어있으면서 이제 거기에 이제 토마토 좀 추가해서 좀 먹을 수 있고 이런 거 보면 정말 맛있는 다른 데랑 비교했을 때 정말 괜찮은 그런 곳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진짜 위치적으로 보면 정말 어떻게 보면 미친 위치다. 위치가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다시 오게 된다? 그냥 저희는 3박을 했거든요. 3박을 했으니까 사실 조금 <laughs> 비용 부담이 좀 됐어요. 하지만 이제 그래도 저희는 이제 걸어 다니면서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저희는 잘 선택한 것 같고 여러분들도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혹시 만약에 Page8에 궁금하시다면 찾아보시고 예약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보통 북이 일찍 돼가지고 보통은 여러분들이 예약을 하실 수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예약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피키 트래블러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아니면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피키 트래블러였습니다. 바이바이. 안녕.